오늘부로 벌 37통을 다 깨웠습니다. 초보자 치고는 한 통도 몰살 당한 게 없네요. 그렇지만 초보라서 작년에 왕을 교체를 해주지 못했던 것들은 세력이 많이 약해졌음을 봅니다. 올해 작년에 미처 못했던 것들 많이 보완해서 올해는 한번 멋지게 키워보려고 합니다. 오늘도 우리 봉이들한테 요소요소에 봉침을 세 방씩이나 맞았습니다. 치매 예방을 시켜주려고 그러는지 정수리까지도 들어가서 쏴주네요. <laughs> 어쨌든 어제 오늘 이렇게 벌들을 잘 마무리하고 화분떡과 사양도 하고 찐득이 구제 약도 해주고 해서 잘 마무리했습니다. 지금은 이제 올해는 37통으로 시작을 하지만 올 한 8월 정도 되면 한 2배 정도 이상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. 잘 되면 참 재밌습니다. 그런데 잘 되다가도 세력이 확 줄은 벌통을 보면 아주 안타깝습니다. 이렇게 벌들도 신왕이 돼서 어린 벌들이 많으면 그 벌들이 아주 활발하게 융성해지고 부흥되어짐을 봅니다. 우리 대한민국의 젊은 세대들이 많이 좀 있어서 젊은 층들이 많아져야 우리 대한민국도 건강해질 텐데, 너무나 이제 나이 드신 분들만 많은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. 우리 젊은 세대들이 좀 경각심을 갖고 좀 후손들도 좀 많이 만들고 자녀들도 많이 두는 그런 것이 진정한 하나님의 축복임을 고백해야 하는데, 하나님께서는 큰 명령을 하셨죠. 곳곳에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라는 명령을 아주 여러 군데서 합니다. 하나님의 그 귀한 자녀들로 온 세상이 충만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. 저의 모습은 이 모습입니다. 그래도 그렇게 쪄들은 모습은 아니죠. 머리만 가리면 <laughs> 아직도 <laughs> 젊어 보입니다. <laughs> 우리 농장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렇게 우리 태섭이란 친구가 인조잔디를 줘서 이렇게 잘 깔고 양봉장을 만들었습니다. 빙 눌러보면 저 위에까지 이게 산 아주 깊은 중턱인데 차는 다 들어옵니다. 이렇게 아주 깊은 꼴짝입니다. 이렇게 외곽 지역에는 대추나무를 좀 심어서 올해는 대추가 좀 열리지 않을까도 봅니다. 어쨌든 우리 양봉장의 모습이었습니다.